한국수자원공사 주암댐 지사가 초당 300톤가량의 물을 보성강을 통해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장마가 계속되는 만큼 댐 수위 조절에 나선 건데요. 지난 1년 7개월 동안 전남의 가뭄이 극심했던 탓에 정상적인 수문 방류조차 아까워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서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25일부터 시작된 장맛비. 남북으로 긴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가 계속됐고 전남에도 시간당 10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지난달 25일부터 3주 동안 주암댐 일대의 누적 강수량은 800mm, 지난해 1년 동안 내린 비가 900mm였는데 불과 3주 만에 지난해 1년치에 달하는 비가 쏟아진 겁니다. 한국수자원공사 주암댐 지사는 지난 14일 댐 저수율이 61%를 넘기자 수문 방류를 추진했습니다. 그러다 15일부터는 초당 500톤, 17일에는 초당 700톤까지 방류하다가 지난 21일부터 현재까지 초당 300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장마가 계속될 것으로 예보된 만큼 홍수 조절에 나선 겁니다.
이렇게 저수율이 낮아서 가뭄 관심 단계까지 들어갔었던 댐인데도 불구하고 물이 엄청나게 불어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예상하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강우가 얼마든지 많이 내릴 수 있고 기후변화나 이런 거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적극적으로 잘 대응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를 두고 온라인상에서는 갑론을박이 이어졌습니다. 지난 1년 7개월 동안 전남은 제한급수를 걱정할 만큼 심각한 가뭄이 지속됐던 상황. 초당 700톤의 수문 방류가 시작되자 보성강 하류로 무작정 흘려보내는 물이 아깝다는 반응들이 나왔습니다. 내년을 생각하면 안심할 때가 아니다. 댐을 더 가둬라. 이대로 내년까지 저수율 70%를 유지해달라는 등의 의견이었습니다. 반면 기후변화에 대비해 댐을 증설하거나 물이 흐르도록 방류해달라. 극한 호우에 맞춘 물관리 대책이 필요하다는 등의 의견도 이어졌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 주암댐 지사는 지역민들의 다양한 의견에 대해 충분히 공감한다는 입장입니다. 댐 수문 방류의 경우 수치상의 절대적인 기준은 마련돼 있지 않다고 설명했습니다. 전국의 누적 강수량과 댐 수위, 하류 지역 피해 예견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방류를 결정한다며 보다 안정적인 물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적정선을 잘 찾아서 안정적으로 용수를 공급을 하고 또 하류 피해가 최대한 없게끔 홍수 조절을 하는 게 댐의 본연의 기능입니다. 그 기능을 지키기 위해서 적정선을 지키면서 저희가 과학적으로 좀 물 관리를 좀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1년 반 넘게 가뒀던 물을 11일째 방류하고 있는 주암댐. 24일 4시 기준 주암댐 저수량은 56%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뭄 걱정에 이어 이제는 홍수 걱정까지 주암댐 물관리 상황에 지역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